이적이 좋아요, 유희열이 좋아요? 이런 것도 있고요. 진짜 맹한 거예요? 컨셉이에요?
네.
이런 것도 있고.
맹하다니요? 제가 맹해요? 맹한가 내가?
일주일에 냉면은 몇 번이나 드세요?
예.
<laughs>
뭐 거의 다 거기서 거기네요, 질문들이. <laughs> 일단 실제로 맹하냐고 여쭤보셨는데,
네. 네.
실제로 좀 맹한 모습이 있어요. 예. 지금도 약간 맹해요? 제가? 그래요? 네, 이건 실제예요.
<laughs>
근데 이제 뭐 예능 같은 곳에 나가면 항상 완전한 내 모습만을 보여줄 수는 없으니까 좀 과장되는.
네. 하지만 예능을 하다 보면 그 분위기에 동화되면서 약간 더 이렇게 평소보다 많이 up되고 조금 오버하는 경향이 생기잖아요.
그렇죠.
그죠?
네.
그런 것들 때문에 조금 더 많이 맹해 보이셨어요. 네.
<laughs> 예.
<laughs> 그리고 이적 씨랑 함께 하실 때는 정말 그 본 모습이 많이 나온 것 같아요.
예. 아, 그 이적 씨랑 방송의 적이라는 쓰레기 같은 프로그램을 찍었었어요.
네.
<laughs> 아니, 굉장히 재밌었어요. 재밌었고, 이제 저는 그 방송을 사실 통해서 많은 예능에서 섭외가 들어오고,
네. 다시 태어났어요, 정말.
예, 그 프로그램을 통해서 제 자신을 많이 놨어요.
예.
아, 너무 많이 놨죠, 근데.
너무 많이 났죠.
네. 근데 그것 역시 이제 대본 반, 그리고 뭐 실제 상황, 리얼리티 반이었는데, 처음에는 이제 대본이 좀 많다가 끝에는 거의 저희가 그냥 이끌어가는 상황들이 많았거든요.
네.
그러면서 거기서는 정말 연기였어요, 사실. 안 믿어요?
에이. 연기가 그렇게 자연스러울 수가 있어요?
제가 그 프로그램에서 정말 심한 거 많이 했거든요. 그게 정말 실제 상황이었으면 저는 글쎄요, 욕 많이 먹었을 텐데. 욕 많이 먹었나요, 제가?
아니, 즐거웠어요.
모르겠네요.
정말 우리에게 그 의외의 모습을 보여줘서 이 남자 반전남이네?
네, 네.
우리가 생각했던 그렇게 단정하고 그런 사람만은 아니네?
네.
라는 이게 좀 친해질 수 있는 여지를 많이 주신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저는 그 프로가 어떻게 평가하셔도 이적 씨는 어떻게 평가하세요?
네.
그 프로를?
쓰레기 같다고. <laughs> 아니에요. 처음에는 사실 불평이 많았어요. 우리 둘 다.
예, 예.
아, 우리가 여기 나와가지고 뭐 하는 짓이지? 뭐 후회도 되고. 그런데 가면 갈수록 그게 좀 자연스러워지면서 놀이터 같은 곳이 됐죠. 네, 사실 거기 계신 이제 감독님, PD님이랑 작가님들이 천재세요.
네.
너무 그런 걸 잘하세요. 그래서
네.
처음에는 참 미웠지만 되돌아보면은 감사한 분들이에요, 정말로.
고마운 분들.
예.
네. 그러니까 그 어떤 한 사람에게 이런 의외의 모습을 잘 끌어내는 사람들은 진짜 천재 같아요.
예.
그죠?
이적 선배님도 약간 그런 게 있으세요.
네.
주변 사람을 잘 이렇게 이끌어주는.
두 분이 또 워낙 가까우시니까 그게 다 나온 거겠죠.
네. 네네.
네.
그렇죠.
자, 뭐 또 하나 더 대답하시고 싶은 게 있나요? 없으면 안 하셔도 돼요.
아, 예.
예.
뭐 좋은 거 많은 것 같아요.
아, 이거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? 1669?
예.
오철희 씨가 쓰셨는데, 니니야 니뇨 한번.
니냐니뇨? 니냐니뇨가 뭔지 아세요? 아세요? 이게 여기 화면에 지금 나오는 거예요, 이게? 이게 그 방송의 적이라는 프로그램에서 한 건데, 이게 대본이었어요, 이건. 그래서 저는 사실 이게 뭔지 모르고 했는데, 냉면을 먹고 너무 기분이 좋아서 콧노래를 부르는 니냐뇨 니냐뇨 약간 뭐 이런 정말. 예. 저는 이게 그렇게 사람들이 주목할 줄 몰랐어요, 이 장면을.
개그맨 시험 다시 한번 보면 어때요?
<laughs> 예.
어? 음악하기엔 너무 아깝다, 재능이.
<laughs> 예.
정말 잘한다, 니냐니뇨.
아, 그래요? 네, 감사합니다.
예.
<laughs>
저는 존박 씨를 지금까지 여러 음악 프로에서 봤지만 이렇게 매력적인 모습은 오늘 처음, <laughs> 정말 처음 보는 것 같아요. 노래할 때보다 더 매력있다.
아, 그래요?
네.
네.
<laughs> 자, 이렇게 홍보들을 좀 진행을 해봤고, 사실 이제 본격적으로 여러분의 남겨주신 사연, 진짜 여러분이 쓰신 고민을 해결해드리는 멘붕 토크를 진행하겠습니다.